중학도형 정리합니다. 어, 양이 간단합니다. 알겠죠? 여러분들 고등학교 도형에서 필요한 중학교 도형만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길지 않고요. 그 다음에 증명하지 않습니다. 그냥 내용 외우시고 적용하면 됩니다. 자, 간단한 것부터 설명할게요. 자, 각입니다. 각. 자, 각이라는 건 뭐죠? 당연히 요 사이 각이라는 거 이거 모르는 사람은 어디 있어요? 그쵸? 자, 이걸 뭘 증명을 하고 보여줄 필요는 없죠. 자, 각의 크기는 직각이 있고요. 그쵸? 자, 그 다음에 구십 도보다 작으면 우리는 예각이라고 하고요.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 도보다 작으면 둔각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는 알죠? 그쵸? 그래서 각을 네 가지로 나눈다. 예각, 둔각 정도는 아셔야지. 그치? 자, 그 다음 막꼭지각. 막꼭지각이라는 것은 마주보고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자, 여기 꼭지점을 기준으로 마주보고 있으면 두 각이 같은 거죠. 그쵸? 얘랑 얘랑 같은 거 기본. 그 다음에 평행선. 얘가 문제가 꽤 나오는데요. 여기 두 개가 평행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동위각이야. 동위각. 얘가 동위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같은 요렇게 방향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마주보고 있는 요게 막꼭지각이었지. 그쵸? 그럼 얘도 똑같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B랑 A랑도 똑같겠죠. 그걸 여기서 뭐라고 하냐면 엇각이라고 합니다. 됐죠? 다음 이등변 삼각형. 자, 이등변 삼각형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그쵸? 이게 지금 양변이 같다라는 거 아는데, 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 여러분들이 이등변 삼각형을 모르는 게 아니라 문제를 풀 때, 자, 도형 문제가 나왔을 때 이등변이 나오면 이렇게 수선의 발을 꼭 내려야 돼. 알겠죠? 수직으로 내리란 얘기야. 수직으로 내리면 여기 양쪽 각이 같고 요 양쪽 변이 같다. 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시 한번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바로 수직으로 내리라고요. 이게 그냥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이야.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 자, 그 다음에 마름모. 마름모는요, 그냥 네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첫 번째. 자, 네 변의 길이 같은 거. 그 다음 더 중요한 거. 대각선을 이렇게 그어보면 이 대각선이 수직이야, 수직. 그 다음에 이등분을 해요. 서로 이등분을 합니다. 됐죠? 이렇게 수직이면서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한다. 이거를 잘 표시해 두시면 좋아요. 다음. 직각삼각형. 자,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 직각삼각형 너무 많이 나오거든요. 왜냐면 나중에 삼각함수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래. 자, 직각삼각형에서 선생님이 이거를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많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한 개만 한번 증명해 볼게요. 한 개만. 자, 봐요. 일단 여기 삼각형을 보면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야 돼.
쌤이 큰 삼각형을 한번 요렇게 표시해 볼게요. 자, 큰 삼각형 여기 있지, 그쵸? 근데 여기 안에 세 개의 삼각형이 보여야 되거든요. 세 개의 삼각형이 보이는 것도 너무 중요해. 자, 이거 지금 요 삼각형이 보시면 여기 각을 선생님이 동그라미라고 하고 여기를 만약에 X라고 할게. 그러면 얘가 직각이잖아. 이게 큰 삼각형에서 본 거야. 자, 그 다음에 요렇게 삼각형을 쪼갤 수도 있어야 돼. 요렇게 얘처럼 요렇게, 자, 이렇게 요게 이제 두 번째로 작은 삼각형이야. 됐니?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이 왼쪽에도 이렇게 작은 게 있죠. 자, 요렇게. 자, 요 세 개 삼각형이 꼭 보여야 돼. 알겠죠? 자, 요거 닮음으로 쓸 건데, 자, 하나만 선생님 먼저 해볼게요. 하나만. 잘 봐. 여기서 삼각형 큰 거, 큰 거, 여기 어디 있어? 삼각형 에이비씨 있죠? 에이비씨. 자, 큰 거, 큰 삼각형 얘기하는 거야. 자, 에이비씨하고 그 다음에 요 작은 삼각형 에이치비에이. 자, 에이치비에이 요거 요거 요 두 개의 닮은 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에이비, 에이비, 에이비는 뭐냐면, 잘 봐. 큰 삼각형에서 여기 이게 지금 선생님 동그라미 하고 있죠. 동그라미. 그러면 동그라미 마주보고 있는 변을 에이비라고 쓴 거야. 됐죠? 그 다음에 어, 비씨는, 비씨는 큰 삼각형에서 가장 긴, 가, 가장 긴 변이야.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삼각형에서 보는 거야. 자, 그거 하기 전에 선생님이 아까 여기 동그라미하고 여기 X 했죠? 자, 동그라미하고 X는 더하면 몇 도야? 구십 도야. 왜냐면 나머지 한 각이 구십 도니까. 자, 그러면 이 작은 삼각형에서 보세요. 두 번째, 여기 지금 직각이죠? 그럼 여기 동그라미잖아요. 그럼 여기 당연히 뭐예요? X가 되겠죠. 이해가요? 자, 근데 선생님, 우리가 동그라미하고 X하고 더하면 구십 도라고 그랬으니까 얘가 구십 도면 이쪽도 동그라미가 되겠죠. 어, 그래? 그럼 이것도 직각이니까 이것도 X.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닮음이란 말이야. 자, 그러면 선생님 지금 어떻게 했냐면 어, 큰 삼각형에서 에이비를 본 거야. 자, 큰 삼각형에서 뭐냐면 요 동그라미 마주보고 있는 거, 동그라미 마주보고 있는 걸 하나 표시했어요. 그 다음 비씨는 가장 긴 빗변이야. 자, 빗변 요거 표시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작은 삼각형으로 와서 작은 삼각형도 마찬가지 대응되는 변이 동그라미 마주보고 있는 변이야. 동그라미 마주보고 있는 변이 비에이치죠. 그 다음에 가장 긴 변, 이 작은 삼각형에서 가장 긴 변은 에이비죠. 자, 요렇게 해놓고요. 이제 비례식으로 해서 이렇게 곱한단 말이야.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은 비에이치하고 비씨의 곱이다 이건데, 자 봐. 이게 이제 외우는 걸 선생님 알려줄게요. 이제 요 삼각형은 여러분들 표시를 꼭 하셔야 되고 저렇게. 자, 그 다음 봐요. 에이비의 제곱하면 얘 제곱이지 이거. 그랬더니 어떻게 곱해? 비에이치 하니까 얘랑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한다 이거죠. 요렇게 모양을 보셔야 돼. 자, 그러면 나머지 두 개도 증명할 필요 없이 이제 그렇게 활용하면 되겠죠. 자, 에이씨의 제곱. 자, 감 잡았니? 에이씨는 얘잖아요. 그러면 에이씨의 제곱은 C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 한번 갔다가 그 다음에 여기까지 곱하는 거죠.
그러면 마지막에 에이에이치의 제곱이야. 선생님, 에이에이치는 중간에 있는데요. 그럼 여러분들 한번 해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곱해야 돼요? 얘는. 얘는 요렇게 요렇게 곱하는 거예요. 이해갔죠? 자, 요 정도는 외워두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문제를 보다 보면 어, 피타고라스에서 여기가 사고요, 오고 여기가 이제 삼인 줄 알죠. 그쵸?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음, 여기 오, X 이걸로만 끝내지 말고 사실 여기로 이렇게 딱 갖다 놔도 돼. 이렇게. 알겠어요? 그리고 여기가 X, 어, 여기 오, 그 다음에 여기 X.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놓으면 좋겠지. 이해가요? 그러니까 얘가 꼭 여기에 없더라도 여기 이렇게 이상한 데 있더라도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그 다음은 비율이 삼 대 사 대 오. 여기 삼 대 사 대 오 이 직각삼각형의 비율을 좀 이따가 할 거지만 요게 중요하죠. 그쵸? 음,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나머지도 여러분들이 길이를 하나하나 구하면 되는데, 자, 한번 해볼게요. 에이비 길이는 어떻게 되죠? 자, 봐요. 삼이 뭐냐? 삼이. 삼은요, 동그라미를 마주보고 있는 거야. 제일 짧은 변을 얘기하는 거야. 이해갔죠? 그러면 선생님, 나 이제 큰 삼각형에서 한번 볼게요. 왜냐하면 큰 삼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줬거든요. 한 변의 길이가 주어졌거든. 그쵸? 음. 한 변의 길이가 십이야. 십. 음, 가장 긴 게 십이네. 그래? 그러면 동그라미 마주보는 가장 짧은 거는 얘가 지금 두 배가 됐잖아. 어, 그럼 너도 두 배, 너도 두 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육, 그 다음에 여기가 팔. 어, 그러면 여기는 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 표시하고 문제를 풀어나가야 되는 거야. 이해갔어? 음, 이건 이제 기본이야. 알겠죠? 아, 여기 삼이구나. 전체 팔이구나. 그럼 선생님 이 길이는 어떻게 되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음, 얘도 마찬가지네. 가장 긴 게 육이라고 나왔네. 지금 어떤 거죠? 요 삼각형에서 보는 거죠. 그럼 가장 긴 게 육이야? 어, 그럼 길이비가 조금 안 맞네? 안 맞는 게 아니라 복잡하네? 그래도 할 수는 있죠. 그쵸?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길이를 x라 그러고 여기 길이를 y라고 하면 이 길이도 각각 구할 수 있다. 그쵸? 그건 여러분들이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평행선과 넓이인데, 자, 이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이게 뭐냐면 이게 지금 두 개가 평행선이 이렇게 평행하다는 것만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삼각형이 지금 봐요. 얘 이렇게 생긴 삼각형하고 그 다음에 얘처럼 이렇게 생긴 게 삐딱하지만 높이가 같단 말이에요. 여기 보니까. 어, 근데 선생님 밑변도 같네요. 그래서 넓이가 같은 거야, 두 개가. 알겠죠? 모양이 달라도. 그런데 그거보다 더 여기 보시면 요런 삼각형 있죠. 이거. 이거 봐요. 얘 이, 이렇게 삐딱한 삼각형하고 이런 게 잘 나온다.
자, 그 다음에 요 삼각형하고 두 개를 보시면 높이는 똑같잖아. 그쵸? 그러면 요 넓이는요, 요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m 곱하기 h가 되겠고, 얘는 이분의 일 곱하기 n 곱하기 h잖아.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두 개 비율을 한번 찾아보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이거 어차피 공통 부분이니까 없어지면 m 대 n이 되잖아. 그쵸? 그래서 넓이 비는 m 대 n이다. 이거 너무 중요합니다. 알겠죠? 어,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어, 이등분선이죠. 각의 이등분선이야. 요 각을 이등분하는 거야. 요 각을 이등분한 선을 각의 이등분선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여기를 A라고 그러고, 선생님 여기를 B라고 그러고, 여기를 C라고 그러고, 여기 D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적어놓은 것처럼 A 대 B는 C 대 D다. 자, 이 비율 관계 너무 많이 나옵니다. 너무 많이 나오니까 잘 정리해놔야 되겠지, 그치? 자, 그런데 어, 요거는 가끔 나오거나 거의 안 나오는데요. 혹시 몰라서 선생님 하는 거야, 얘는. 만약에 자, 기억이 안 나면 그냥 잊어버려도 좋아요. 이건 외각이야. 자, 봐. 삼각형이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걸 외각이라고 그러거든. 이쪽 편에다가 이게 이등분을 한 거야, 이렇게. 됐니? 자, 이렇게 이등분을 했을 때 어, 비율은 어떻게 되냐면 잘 보세요. 요 삼각형 위에 두 개의 비율이야. 삼각형 두 개 비율. 자, 봐. 요 두 개의 비율은, 자, 요거 A 대 B라고 할게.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긴 거, 긴 거, 이쪽 긴 거, 여기가 이제 에이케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게 비케이다. 쌤, 증명은요? 아, 증명 필요 없어요. 그 증명하라고 안 나와. 알겠죠? 자, 이거 가끔 나오는데 거의 안 나온다 보시면 돼요. 일 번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가끔 나와요. 정리해 놓으세요. 뭐냐면 어, 사다리꼴인데, 자, A하고 그 다음에 B가 길이가 주어졌어요. 그리고 여기 비율이 주어졌을 때 요 길이 구하는 거, 요 길이 구하는 거. 자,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여기 나왔지. 자, M 대 N으로 내분했다 라고 하면 M 대 N 하고요. 이걸 반대로 곱해서 분자에다 올리는 거야. 알겠죠? 반대로 곱한 거야. 음, 요거도 외워두시면 요 길이 구하는 거 유용하겠죠. 그 다음. 자, 이제 중선이야. 자, 이거는 어, 얘랑 비교해야 돼. 각의 이등분선 아까 했잖아. 그쵸? 이 각의 이등분선하고 어, 구분을 해야 돼. 이 중선은 뭐냐면 각을 이등분한 게 아니라 밑에 변을 이등분한 거야. 자, 밑에 변을 이등분하면 어떤 성질이 있어요? 선생님 하면 여기를 A라고 그러고 여기를 B라고 그러고 여기를 C라고 그러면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은 게 C라고 할게요. 그러면 D잖아. 그치? 그러면 얘랑 얘랑 제곱한 거 더한 것은 이렇게 제곱하고 더한 것은 여기 둘 중에 하나를 써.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더한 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몇 배 해야 되니? 두 배 해야 되는 거야. 여기도 선생님이 일부러 이렇게 두 배 이렇게 해야 된다. 알겠죠? 두 배 하면 같다. 이거 엄청 많이 나오는 겁니다. 중선 정리 잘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보면 여기서 보시면 어, 얘를 알고 싶은 거예요, 문제에서. 됐어? 그러면 음, 여기 삼이네. 자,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이십오. 자, 이거 제곱, 이거 제곱. 십육 하고 두 배 하고 x의 제곱, 그 다음에 삼의 제곱 해서 여러분들이 x값 구하는 거야. 이해갔죠? 간단한 거. 자, 그 다음에 어, 무게중심이 나오는데 무게중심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여러분들 문제에서 다음은 무게중심입니다 이렇게 안 나와. 알겠어요? 어떻게 나오냐? 중선이 나온다. 중선. 그리고 여기도 중선, 여기도 중선. 그러니까 마주보고 있는 변에 이게 이등분을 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무게중심이 된다고. 여기 무게중심 이렇게 된다고. 자, 무게중심 되면 여기서부터 요 꼭지점하고 길이가 길고 변까지 길이가 일이야. 비율이 마찬가지 여기도 이 대 일, 얘도 이 대 일 이렇게 비율이 된다. 그걸 적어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가끔 나오는 것 같은데 가끔 요게 이제 삼각형을 다 쪼갰죠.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다 똑같아. 알겠죠? 음, 그건 그냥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는데 쌤은 그냥 증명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깔끔하게 그냥 하고 넘어갈 거니까. 자, 마지막으로 자, 닮은 평면, 이게 닮은 두 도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이렇게 닮았어요. 근데 하나가 이렇게 해서 아이씨, 닮은 걸 그려야죠. 닮게 그래서 닮게 닮게 그렇죠? 그래서 여기 길이가 일이야. 두 개 닮았대요. 여기 이야. 그러면 넓이 비는 어떻게 되냐고. 넓이 비. 자, 넓이 비는 일 대 이가 아니라 일 대 사가 되는 거야. 이해갔죠? 자, 다시 얘기하면 길이 비가 m 대 n일 때 넓이 비는 m제곱 n제곱이야. 이해갔죠? 자, 선생님 부피비 가끔 나오는데요. 자, 부피비는 세제곱 하면 돼요. m세제곱, n세제곱. 자, 요게 다야. 알겠죠? 중학도형 첫 번째 시간인데 요 정도로 정리할게.